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요. 오늘은 진료실 경험이 정말로 찐 후기를 만들어낸다 라는 말로 같이 해볼까 해요. 사실 저희가 핵심 코어라고 해요. 또 식당도 핵심 코어라는 게 음식이죠. 그리고 여러 가지 다들 기업마다 핵심 코어라는 게 있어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병원 핵심 코어는 뭘까요? 병원 핵심 코어는 당연히 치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치료에 집중하지 않는 베이스는 미션을 잃은 거기 때문에 지속성을 가질 수 없다라고 매번 얘기해요. 그러면 치료를 한다는 건 뭘까요? 치료를 한다는 거를 되게 좁은 범위에서는 원장님들이 뭐 주사를 놓거나 기기를 써서 치료한다거나 이런 치료한 순간을 얘기하거나 또 이제 진료 상담할 때가 있죠. 이렇게 범위 베이스에서 얘기하는데 사실 치료라는 거의 폭이 매우 넓어요. 고객이 병원을 찾는 순간부터 그 집에서 스스로 뭐 재활 운동을 하거나 스스로 뭔가 더 나은 그 피드백을 통한 뭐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은 뭔가 좋은 음식을 더 먹는다든지 이런 가이드대로 하는 것. 치료에 대한 개념을 일단 넓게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핵심 코어가 치료이기 때문에 치료에 또 많은 요소가 진료 어느 부분이죠? 바로 진료 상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료 상담이 병원의 성공을 만드는데 찐후기를 만드는 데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이런 질문을 해요. 원장님들한테 진료를 잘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는데 원장님들 대부분 진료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본인이 하고 있는 진료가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죠? 원장님들이 대부분 치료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 치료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제가 만난 원장님들 중에서 치료를 설명하는 거를 크게 문제 있는 원장님들 없었어요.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다시 물어봐요. 대부분 직원, 고객들은 진료 상담을 거치고 나서 만족 수준에서 머무는 거예요. 아니면 보통이거나. 그런데 제가 묻는 거는 진료를 정말 잘하십니까? 라는 거는 정말 매우 만족을 진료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랑 같습니다. 매우 만족을 만들어내라고 제가 매번 CRM을 얘기하고 최근에 또 만난 병원들 보면은 원장님들이 다 진료를 잘하신다는 거예요. 잘하시는데 잘해요. 그런데 다 만족 수준이에요. 만족 수준. 매우 만족 수준이 아니에요. 이 한 칸이 정말 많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최근에 매우 잘 되는 병원이 있는데요. 후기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원장님, 환자가 느끼는 게 진짜 찐 감동을 갖지 않으면 남길 수 없는 후기들이 있어요. 일단 후기 글이 길어요. 그리고 정말 나는 앞으로 이 원장님, 이 병원만 내가 선택하고 싶다. 이 정도 말이 다 나옵니다. 그거는 왜 가능할까요? 진료 순간에 정말 매우 만족을 한 거예요. 고객 관점에서 언어를 쓰고 고객을 공감하고 또 필요한 게 있는지 묻고 설명도 아주 스마트하고 너무나 감동을 받은 거예요, 환자들이. 그래서 제가 원장님들이 진료를 정말 상담을 잘하는 게 찐후기를 만들어내고 찐후기를 만들어내는 병원은 안 될 방법은 전혀 없다. 제가 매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이 정말 준비를 잘해야 되는 게 뭘까요? 진료 상담을 통해서 매우 만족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역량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정말 또 재밌는 게 가끔 원장님들이 진료 상담 코칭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정말 잘하는 원장님들만 또 의뢰를 하세요. 그리고 대부분 제가 만났을 때 아 그냥 뭐 진료 상담 썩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가 또 모니터링 해보면은 진료 상담을 또 매우 만족스럽게 하는 원장님들은 또 거의 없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역으로 바꿔서 내가 진료 상담을 하는데 매우 만족을 만들어내면 매우 엄청난 지역의 우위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지역에 정말 잘하는 병원들, 탑하는 병원들 보십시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진료 상담을 원장님들이 못하고 탑이 되는 경우는 없어요. 정말로 어떤 병원보다 되게 환자들 진료 상담을 잘합니다. 때로는 가끔 원장님들이 아 여기는 사실 뭐 자기보다 경력도 부족하고 대학도 부족하고 뭐 다 규모도 부족한데 여기는 왜 그렇게 잘 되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원장님들일수록 제가 만나보면 정말 환자들의 진료 상담 스킬이 탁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 하면 정말 외부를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요. 일단 나부터 내가 환자들 만났을 때 진료 상담을 정말 매우 만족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객관적으로 계속 체크해 보고요. 전문가한테 자문도 구하고요. 철저하게 준비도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함께하는 페이닥터가 또 그 정도의 매우 만족을 주고 있는지 계속 교육해야 되겠죠. 같이 만들고 나누고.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제 마케팅 행사들 모여서 정말 마케팅이 요즘 변화가 무지 많습니다. 온라인에 블로그도 지금 막히고 변화가 많은데요. 정말 마케팅 중에서 가장 강력한 마케팅, 절대 실패하지 않는 마케팅은 바로 원장님들이 환자한테 매우 만족을 줄 수 있는 진료를 만들어내는 거다. 진료 상담을. 그거를 만들어내면은 솔직하게 마케팅도 필요 없다. 왜요? 핵심 코어의 최고 가치를 고객한테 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마케팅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부분을 원장님들한테 가이드 줄 수 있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원장님들이 그 부분을 좀 생각해서 내가 지금 진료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어떻게 더 매우 만족 줄 건지 생각하시고 프로세스를 찾고 이런 걸 통해서 또 뭐 모르시면 아라한테 물어보시고 이렇게 해서요. 그 부분을 2025년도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거를 제가 가장 먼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참 요즘 많이 놀랍습니다. 왜냐면 저희 아라에서 너무 많은 병원을 개원하다 보니까 정말 잘 되는 병원들의 특징들을 보면서 아, 이런 부분이 이렇게까지 중요했구나라는 걸 오히려 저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원장님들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중요성을 좀 알고 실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